동해안 오징어 이십 마리 한 박스에 오만 원입니다. 요거, 요거 한 박스 이십 미에 오만 원 판매합니다. 아, 만 천 원짜리예요. 너무 싸요. 이만 오천 원. 갑오징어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자, 여러분들 왕코다리입니다. 자, 이거보다 큰 코다리는 없겠죠. 자, 한 마리에 삼백 원 꼴 되겠습니다.
돌아다니고 계세요.
여러분들 드시러 오시와요. 뼘 정도 됩니다. 됐다 큰 거. 자, 준치 다섯 마리 만 원이 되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가락시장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가락동 수산시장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가락수산시장이에요. 예, 강동수산시장 경매장부터 시작했습니다. 새벽 네 시 이십오 분 가락동 수산시장 경매장입니다. 경매장으로 <laughs> 방시켜요. 경매장으로 방시켰다. 주춤합니다. 아, 그래요? 예. 구 킬로그램대가 이만 천 원 나가요. 그리고 방어가 구 킬로그램짜리 가격이 이만 천 원씩 많이 내려서 방어 폭락. 십 킬로그램대가 이만 삼천 원이에요. 방어 물량이 좀 적어요. 아이고, 대강인데요. 몇 킬로 나왔어요? 칠 점 사 킬로그램. 야, 이거 칠 점 사 킬로그램 대물이다, 대물. 칠 점 사 킬로그램 대강어입니다. 오늘 이만 오천 원입니다. 와, 도매도 크다. 씨알 굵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만 이천 원 판매했어요, 도미. 아, 오늘 또 농어가 많네. 알롱어 만 오천삼백.
안녕하세요.
오늘 저 삼 킬로그램대 어느 정도 가요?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야, 많이 내렸다. 이 점 오 킬로그램.
이만 천오백 원.
아닌데.
아, 키로에 한 뭐 이천 원에서 천 원 정도 내렸네요.
예, 그러게 말이에요.
아, 마지막이야 이제.
예, 강동수산시장 경매장입니다. 방어값 폭락입니다. 강동수산시장 찰레 끝내고 가락수산시장 들어가겠습니다. 육백삼십이 번 빛나라 수산입니다. 오징어
오징어는 스무 마리 오만 원이에요.
스무 마리에 오만 원,
이거는 알도치고요. 네, 알도치 세 마리 오만 오천 원입니다.
세 마리 오만 오천 원.
예. 열기고요.
네,
오늘 열다섯 마리 이만 오천 원.
열다섯 마리에 이만 오천 원. 요 곰치 얼마예요? 십오만 원이요. 다섯 마리네요. 예. 이거 웬만하면 공개가 안 되는데 십오만 원입니다.
예, 동해안 고니대게고요.
예.
오늘 키로 만 육천 원.
키로에 만 육천 원. 이거 최상품입니다. 이 정도면 그죠?
네, 횟감 청어고요. 오늘 한 박스 이만 원. 오징어 지금 큰 거고요. 그 여섯 마리짜리 오늘 육만 원이에요.
여섯 마리에 육만 원.
예, 한 박스 지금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자, 크게 하고 상관없이 육만 오천 원이죠. 그죠? 자, 근데 요게 저 키로수로 따지면 얼마로 봐야 되나?
키로는 요게 일 점 팔, 일 점 구, 뭐 일.
어, 닭똥.
네, 딱돔은 요거는 한 박스 이만 오천 원.
한 박스 이만 오천 원이에요. 한 박스에 이십 미에 오만 원.
오만 원. 네, 이거는 한 박스.
네. 이 점 육 킬로그램 한 박스에 예, 삼만 원.
네, 양이 좀 많은 거예요. 삼만 원.
병어.
네, 그러면은 오늘 다섯 마리 이만 원. 다섯 민어는 지금 다섯 마리 사만 오천 원.
다섯 마리에 사만 오천 원. 예, 고등어, 예, 국내산 네 마리에 만 오천 원.
네, 고등어 네 마리 만 오천 원.
육백삼십이 번 빛나라 수산이었습니다. 강동수산시장 들어갑니다. 찐수산입니다.
베리비 것은 칠만 오천 원이 가격이 조금 내려간 거 보입니다.
베르디. 아, 그렇습니까?
예, 베리비 거.
베르디 칠만 오천 원.
예. 엄청 좋죠?
오, 저 큰, 오, 좋네요, 진짜. 키로당 육만 원.
예.
입니다.
조금 내려갔다가 아마 구정 전에 다시 가격을 상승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아, 예.
블루 칠만 오천 원.
예, 블루. 칠만 오천 원. 예. 어머, 저렴하네요.
예. 그러니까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예.
그래요?
팔만 오천 원. 시중에는 아마, 아마 십만 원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뒤로는 다시 상승할 것 같습니다.
아, 그죠?
어, 구정을 지나도 한 달 정도는 가격을 내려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연산 멍게는 일반은 사람들이 잡지도 못하고 잠수부들이 잡는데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한 두 마리, 세 마리 올라갈 겁니다. 근데 향이 틀려. 양식하고 자연산 멍게하고는 어, 향 자체가 입안에서 그 향이 틀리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아요.
어, 어. 예, 사바 육삼삼 순배수산입니다. 자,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 갈치가 나왔습니다. 제주에서 놀러온 갈치 귀하죠? 지금 현재 크고요. 지금 가장 저희 집에서 큽니다. 지금 현재 여덟 마리 십오만 원입니다. 여덟 마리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갈치 다 웬만한 거 완판됐고요. 지금 이것도 이 손님께서 사가십니다. 완판이고요. 언니 이거 어떻게 해서 드실 거예요? 집에서? 아, 그러니까 뭘로 드실 거예요? 절임도 하고 구워도 먹고. 절임도 하고 구워도 먹고. 자, 언니 어디서 오셨어요? 성남. 자, 이거 완판됐습니다. 같이. 자, 고물가 시대 저물가. 자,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자, 김이 왔습니다. 김이. 자, 맛있는 김. 자, 현재 이렇게 해서 열 덩이 지금 현재 한 박스에 만 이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계란 풀어갖고 가위로 쫑쫑 썰어서 김전도 되고요. 매생이처럼 굴, 국도 끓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새콤달콤하게 설탕, 식초 묻혀갖고 드시면 무, 무 잘라서 먹으면 아주 맛있는 무침이 되겠습니다. 자, 매생이급으로 맛있는 지금 감태입니다. 자, 감태. 자, 이렇게 초록색의 목대기 자랑하고 있죠. 자, 감태. 몸에 아주 혈관 청소의 급입니다. 지금 현재 한 박스에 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똑같이 매생이처럼 볶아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 박스 만 이천 원. 자, 나도 감태. 자, 현재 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일 킬로그램 굴이 나왔습니다. 지금 일 킬로그램 굴 만 삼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아, 야는 삼 킬로그램가 되겠습니다. 삼 킬로그램 현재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다익선 삼 킬로그램 삼만 원 되겠습니다. 자, 맛있는 만득이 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오자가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경희하는 어만득이 지금 현재 이 킬로그램에 만 원이고요. 두 개 사면 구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세 개 산다 팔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자, 문어를 보고 계십니다. 선수들 보호 차원에서 살아있는 문어 이렇게 봉해놨습니다. 지금 현재 문어 이 점 사 킬로그램고요. 현재 살아있는 문어는 만 칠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맛있는 자, 여러분들께서 보는 왕꼬막입니다. 지금 현재 꼬막 됐다 그죠? 지금 현재 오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오만 원에 이 사이즈 큰 거 보이시죠? 자, 큰 것이 부담스럽다. 그렇다면 자, 중간짜리로 되겠습니다. 중간짜리 지금 현재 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모십니다. 삼만 원에 모십니다. 자, 항상 라벨이 틀립니다. 야는 지금 현재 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
이 안은 큰 언니는 지금 한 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 되겠습니다. 아무거나 선택 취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들은 식구가 별로 없다. 자, 가성비. 자, 조그만 걸 좀 원한다. 이럴 경우는 지금 일 킬로그램입니다. 자, 일 킬로그램에 지금 현재 요래요래 해갖고 오천 원 되겠습니다. 하나를 사면 삼천 원, 두 개를 사면 오천 원, 네 개를 사면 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 킬로그램에 만 원의 행복 여기 있습니다. 자, 쭈꾸미 되겠습니다. 꾸미꾸미 쭈꾸미. 자, 타우린이 낙지에 비해서 일 점 오 배 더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킬로그램 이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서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쭈꾸미들 많이 보러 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들, 자, 소식이 있습니다.
자, 큐.
도미. 도미, 냉동도미입니다. 어차피 지금은 자, 모든 것을 꺼내도 자, 생물이 냉동으로 변하는 시절에 도미가 나왔습니다. 세 마리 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자, 여러분 됐다 큰 저거입니다. 자, 현재 지금 저거 열두 마리 삼만 원입니다. 열두 마리 삼만 원.
자,
자, 돌돌돌게 지금 돌무더기에서 자, 놀다가 이백 마리가 단체로 잡혔습니다. 이백 마리 단체로 잡혔습니다. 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 자, 갑오징어 되겠습니다. 갑오징어. 자, 현재 열 마리에 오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반띵은 이만 오천 원.
자, 볼게요. 큐.
단체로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지금 현재 참굴비입니다. 국산이고요. 참굴비 지금 현재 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자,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고등어. 자, 눈빛이 아련한데 지금 추워갖고 선글라스를 꼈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고등어 네 마리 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네 마리 만 원.
오케이. 자, 되고요.
자, 이 추운 날 대구가 왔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요래요래 똥 꼬보니까 지금 현재 고니가 되겠습니다. 자, 일 킬로그램 지금 현재 만 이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대구. 자, 세 마리입니다. 세 마리 사만 팔천 원에 대구를 보고 계십니다. 사만 팔천 원에 대구 삼미입니다. 한 가지 차, 참자는 다 맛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 아홉 마리고요. 아홉 마리에 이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아홉 마리 이만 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홉 마리 이만 원. 삼치가 왔습니다. 자, 삼치. 자, 추운데도 불구하고 놀러 나온 삼치 지금 현재 여덟 마리에 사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여덟 마리 사만 원. 자, 여덟 마리 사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네 마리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구이 사천 원꼴에 병어를 보고 계십니다. 병어 자태 보이시죠? 자, 또 또맙니다. 자, 여러분께서 사천 원꼴. 자, 일곱 마리 해갖고 지금 현재 삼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열 마리 해갖고 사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열 마리 사만 원. 아무거나 여러분께서 취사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청청 청어가 되겠습니다. 지금 횟감이고요. 자, 여러분들. 자, 청어가 지금 현재 스무 마리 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지금 알이 그득그득 하더라고요. 자, 보니까 스무 마리 만 오천 원. 횟감으로도 손색 없는 청어가 되겠습니다. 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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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조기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백사십 마리고요. 사이즈 보시죠. 이백사십 마리에 지금 현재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자, 나는 좀 더 큰 걸 원한다. 지금 이백이십 마리입니다. 이백이십 마리 십구만 원 되겠습니다. 자, 너무 많다. 우린 식구가 없다. 이런 분을 위해서 지금 현재 쉬운 두 마리고요. 냉동입니다. 쉬운 두 마리에 만 오천 원짜리도 있으니 여러분께서 자, 아무거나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치 지금 현재 구이로 아주 맛있겠죠. 지금 현재 다섯 마리에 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께서 보시는 짱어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다섯 한 짝에 십만 원 되겠습니다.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한 짝에 십만 원의 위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께서 약을 만드신다면 금상첨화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아름다운 자태의 자, 백조기가 되겠습니다. 백조기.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와요. 자, 이 백조기 됐다 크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스무 마리고요. 자, 스무 마리에 사만 원에 보시고 있습니다. 스무 마리 사만 원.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홍어가 되겠습니다. 암치입니다. 자, 저는 붉은 선홍배, 자, 낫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꼬리가 하나죠. 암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아주 맛있는 자, 암치 홍어 지금 현재 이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두께 옆에서 보고 계십니다. 자, 꼬르꼬르 골뱅이. 자, 여기 이렇게 있죠. 자, 골뱅이 지금 현재 됐다 큽니다. 저 제 손가락하고 봐도 큰 거 골뱅이 지금 현재 약 삼 킬로그램 됩니다. 삼 킬로그램 삼만 원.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 이단 골뱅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들의 비밀 물기 살짝 공개하겠습니다. 능성어고요. 지금 현재 삼십 마리 있습니다. 어와 열을 갖춰서 이렇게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찜, 자, 아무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찜, 탕, 구이 다 됐습니다. 지금 현재 삼십 마리 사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대로 완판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보고 빨리 선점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병기입니다. 자, 삼십 마리 현재 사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전국 택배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께서 속이 비어있지만 마음이 착한 자, 코다리, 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깔끔 왕코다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요래요래 네 마리 해갖고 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전국 택배 콜링 주세요.
네, 가락동 수산시장입니다. 오백 번 충무수산입니다. 한치, 한치 이십 예.
예. 예, 예.
오만 원? 어, 저렴합니다.
생, 예, 생물 오징어 십삼만 오천 원 경매했습니다.
예, 예.
그 이제 소비자들은 십사만 원 사가셔야 되고, 오늘은 한파주의보로 해가지고 풍랑주의보 내려가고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
네.
아, 이만 오천 원 공짜인데 삼십삼 거예요.
야, 사미에 이만 오천 원.
아미부터 십이 미까지.
십이 미도 있어요?
예, 육 미, 오 미, 예.
요, 요건 얼마짜리야?
육 미 다 이만 오천 원.
무조건 이만 오천 원.
예.
여러분들, 무늬오징어가 폭락이에요, 이 정도면은. 와. 그리고 한치도 이 정도면은 진짜 저렴하죠, 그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 오만 원이란 거는 사실상, 예, 예, 강추하네요.
그 비싸게 안 써요.
너무 싸요. 이만 오천 원.
이 미,
예, 팔미, 팔미도 이만 오천 원, 사미도 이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팔 미.
팔미입니다.
저는 싸다. 이게, 예.
저, 저, 대, 대, 헬,
예, 회를 먹는 거. 얘나 참이, 참오징어라는 거죠. 알죠?
네네.
다른 집에는 팔지 않습니다.
좀 더 가격이 더 좋네요.
예.
자, 한치가 이십 마리에
오징어 십사만 원. 예. 예, 예.
오만 원 합니다. 이거 보고도 안 사나? 어우, 이 정도 되는데. 대구. 예, 곤이 대구.
오늘 안 좋아. 근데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키로에. 사열이?
예.
사열이 팔십 원.
이게 학꽁치죠?
예, 하고.
학꽁치.
마리당 팔백 원.
마리당 팔백 원. 하고요.
오십 미터 해도 좀 씨알 잘 자고 팔십 마리 됐다라네요.
아, 팔십 미. 나, 피문어.
주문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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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구짜리.
예.
키로에 만 육천 원.
키로에 만 육천 원. 그리고 볼락
올라 이만 삼천 원. 열다섯 마리.
이만 삼천 원.
마리 이만 원.
청어는 이십 마리에 이만 원.
이만 원.
사장님, 오징어가 남의 겁니까, 이게?
지금 남해, 이제, 저, 부산, 장승포 그쪽으로 갑니다.
음. 하여튼 서해에서는 안 나오죠, 그죠?
새에다 놓은 거는 검은발, 도장.
내가 신진항에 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전번에 한번 잡혔는데 이제 안 잡힌대 또. 여러분들 지금 저 지금 오징어 나오는 거는 남해 쪽에서 올라온다고 보시면은 가장 정확합니다.
네네.
그죠? 이거 낚시발이죠?
예, 예. 예.
예, 오늘 요거는 섞어 가지고 아까 열 마리가 육만 원 하고, 그다음에 오늘 정상적인 거 대짜는 십사만 원.
예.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네네.
예, 맞죠? 그죠?
예.
십사만 원.
아따, 잘하시네요.
네. 어, 그래도 일단은 요건 총알은 아닙니다. 그지? 예, 총알 아니에요.
예, 예.
보시면 하지만.
예, 중자 정도.
이거 낚시발이 이거 뭐 있네.
중자 정도 되면
예, 중짜 정도 되는데,
중소로 보시면.
예, 요게 삼만 원이면은 한 박스에 육만 원입니다. 그런데 없어요.
예. 축산거 이만 원, 삼만 원.
예, 이만 원, 삼만 원.
응, 백감, 빵빵한 만 원씩.
요건 저 한, 한 마리당 만 원씩이네.
땅땅한 거 축산.
어우, 좋네요. 참치는 축산게 최고랍니다. 오백 번 충무수산이었습니다. 백오십 번 대일수산입니다. 그러니까 예, 오징어입니다.
예, 똑같은 거예요.
어우, 씨알 좋네요.
생물 오징어. 예, 예.
낚시발입니까?
예.
예, 얼마예요?
오늘 한 짝에 십사만 원이에요.
십사만 원. 음.
이게 다 동해에서 오는데, 동해에서 요즘에 거진 이런 데서 잡혀요.
예. 아, 그렇습니까?
아야진 저쪽에서 잡히고, 예, 예.
아, 동해안에서, 예, 동해안 오징어입니다.
예, 예.
이십 마리에 십사만 원.
예, 예.
씨알 정말 좋습니다. 대일수산 오징어. 강추합니다. 자, 골뱅이.
골뱅이 엄청 큰 거죠. 제일 큰 거예요.
예, 예, 예.
얘네들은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예, 예.
자, 물가자미.
예.
예.
불가자미 지금 며칠 만에 들어왔는데, 오늘 시세는 만 육천 원이에요.
예. 시세 만 육천 원.
예.
참조기.
예, 참조기예요, 지금.
예.
얘네들도 이제 생물이에요.
음.
그래갖고 지금 이게 생물은 없어요, 거의. 어, 재고들 아니고서는. 칠천 원 꼴이죠. 한 마리에.
제일 큰 거예요, 씨알이. 엄청 좋죠. 생물이고. 예, 생물 민어예요.
네.
오늘 시세는 마리당 만 원이에요.
마리당 만 원.
갈치, 제주갈치가 요즘에 좀 귀하고 비싸죠.
예.
이런 거는 시세 거의 칠만 원 정도 하고요.
그 다마가 몇 다마입니까?
얘는 팔백, 팔, 제, 저기, 백 다마, 육백오십 다마 정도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까? 오른쪽 건요?
얘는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세 마리에.
세 마리에 오만 원.
예. 병어.
예, 병어.
예, 병어도 귀해요. 예, 마리당 육천 원씩 팔면 돼요. 예, 예.
마리당 육천 원. 자, 동해안대구.
예, 낚시발이 대구죠?
예.
이거는 낚시로 잡은 거라 기가 막히죠, 선도는.
그렇죠. 예.
근데 대구가 요즘에 비싸요.
예.
그리고 요런 게 다 사만 원이 넘어가요. 요런 것들은 한 이만 삼천 원 요렇게 팔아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사이즈가 커서 얘네들이 다 사만 원, 예, 팔아야 돼요.
예. 지금 저 동해안대구가 가격이 예, 만만치 않아요.
어마어마해요.
보시죠?
올곤이.
예, 본인이고.
전부 다 올곤이에요.
삼치.
예, 삼치는 얘네들이 오늘 시세예요.
예.
요런 거는 이만 이천 원 정도예요.
이만 이천 원.
예.
예.
이만 이천 원하고 요런 것들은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예.
예, 요런 건 만 원씩.
예. 피문어.
육만 오천 원이 시세입니다.
육만 오천 원 시세.
예, 예.
두 마리에.
예, 세 마리도 마찬가지.
요 세 마리짜리도 육만 오천 원. 백오십 번 대일수산입니다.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많이 파십시오. 다섯 시 오십 분 가락수산 시장입니다. 오백팔십칠 번 수성물산입니다. 예, 마산대구입니까? 예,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네, 맞아요. 키로에 만 천 원.
키로에 만 천 원. 요 몇 킬로 가죠?
한 해에 한 오 킬로그램 나오겠네.
오 킬로.
사만 원씩이네요.
어, 한 마리에.
예, 한 마리에 사만 원.
그럼 몇 킬로 나갑니까?
한 오 킬로그램 나가겠네.
오 킬로 나갑니까?
예.
어, 한 마리 사만 원입니다.
예, 예, 참홍어.
참홍어. 네.
이거는 육만 원 드릴게요, 육만.
육만 원.
예.
요 몇 킬로 나갑니까?
한 육, 칠 킬로그램 나가겠네.
오, 칠 킬로요.
예, 물건이 안 들어왔네.
예, 안 들어왔다고 말씀하시더라고.
예, 예. 예, 수조기.
수조기.
예, 이건 조기에 참조기, 백조기, 수조기.
예, 예.
그 다음에 부세.
예.
부세는 냉동 중국산 조기고, 이건 생물 수조기.
예, 예, 그렇죠. 예, 생물 수조기.
예, 이건 박스는 이만 원.
박스에 이만 원.
예, 사장님이 먹는 굴비가 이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사십 마리에 이만 원.
예, 이거 병어는 요즘 비싸네.
네.
마리당 팔천 원 드립니다.
예. 그건 냉동이죠?
예, 예, 냉동이가.
요새 생물이 없더라고.
예, 생물이 안 나오고 있네.
예, 맞아요. 가격.
이건 만 오천 원, 이거.
만 오천 원 몇 미입니까?
한 이십 마리 들어있네.
이십 마리.
예.
전어 이만 원. 몇 미입니까?
예, 열, 열네 마리네요.
어, 그래요.
예, 동해안 거.
저, 아, 횟감이죠?
예, 횟감이죠.
아, 전어. 참조기지?
조기, 예, 참조기.
예.
서른두 마리에서 세 마리.
네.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건 전어. 전어 열네 마리짜리네. 열네 마리 얼마죠? 이만 원. 이만 원이네.
사만 원.
예, 겨우가 비싸네요.
예, 여섯 마리에 사만 원.
예, 이면수.
이면수.
이면수 세치 이건
예.
박스에 두 박스 이만 오천 원.
두 박스에 이만 오천 원.
예.
한 박스에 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얘기네요.
예.
어, 몇 미입니까?
한 스무 마리 정도 되네요.
예. 수산물산이었습니다. 여수 대형수산입니다. 대형수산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광어, 양식 광어고요.
예, 강어.
제주산.
예.
일 킬로그램에 경매가가 이만 삼천 원 정도.
아, 예.
판매가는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팔고요.
네, 예, 예.
키로수는 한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사이.
예.
예. 예전에는 십 킬로그램 이상짜리를 대방어라고 했는데 거의 팔 킬로그램 이상을 대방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예, 예.
키로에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예, 소매가입니다.
지금 얘기하는 건 소매가입니까? 아, 겨, 예, 예.
경매가가 이만 이천 원에서 만 구천 원까지 나왔고요.
예. 어. 예, 보통 이제 경매가 삼천 원, 사천 원 킬로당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네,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예.
예.
다음에 이렇게 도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키로에 이만 삼천 원 나가고요.
이만 삼천 원.
예. 이, 요 정도면 이 킬로그램가 좀 넘습니다.
중량이 어떻게 나갑니까? 일 킬로그램대.
그리고 요게 일 킬로그램 따마.
일 킬로그램 남아. 예, 예.
예. 그리고 키로에 사천 원 똑같은데 도미 같은 경우에는 마스카와라고 해서 껍질을 뜨거운 물로 구워서 익히는, 살짝 익힌 다음에 회 쓰는 경우가 있는데 키로에 육천 원 정도 받습니다.
예. 예, 예. 아, 키로 좀 마스카마합니다.
예.
지난주보다.
좀 연말에 비해서는 키로에 한 오천 원 이상 내렸죠.
아, 오천 원 거의 폭락이에요.
예. 그죠? 이제 구정 지나면 방어를 안 드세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기름기가 이제 빠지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천천히 떨어지고 있고 딱 구정 때까지 맛있게 드실 겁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경매로 나오면은 키로에 이만 원 이하로 나오고, 예.
예.
그런데 경매로 안 나오고 이제 지금 올해 여름에 더워서 여름에 문어가 안 나오고 수온이 높아서 이제 지금 큰 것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구정 때 문어값이 많이 오를 겁니다.
어, 이 정도면은, 예. 예. 어? 예. 원래, 원래 명절 되면은 물가 많이 올라요.
예, 문어값이 많이 올라요.
예, 막, 그, 그, 겁니다, 아마.
삼만 오천 원대까지 오르죠. 예.
피문은 더 비싸고.
네, 이 문어는 오만 원 이상 가죠.
어, 지금 거의 더블 가격, 지금도 더블 가격 넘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죠. 요건 지금 몇 킬로 나갑니까, 이 정도면?
요 정도면 한 삼 킬로그램 이상 나올 겁니다.
삼 킬로. 예, 한번 달아보신다네. 예. 보자, 여러분들.
한 삼 킬로그램 나와요.
야, 역시 뭐 전문가다. <laughs> 저건 얼마예요?
이만 삼천 원 나와요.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예. 예. 이건 이, 일 킬로그램 오백.
이거는 일 킬로그램 오백 정도. 예.
예.
십이 밀리미터.
십이 미 얼마입니까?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정도 나와요.
이건 십팔 미 얼마예요?
칠, 팔 밀리미터짜리. 칠, 팔 밀리미터짜리는 지금 삼만 오천 원 나가요.
삼만 오천 원.
오천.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이십이 미.
키로에 이만 삼천 원.
이십이 미에 이만 삼천 원.
예.
이거 영업집에서 많이 가져가죠?
예, 이거는 삼계탕이나 해신탕, 그다음에 해물 찜 같은 거에 많이 넣어요.
예. 예. 홍가림 얘기해 주세요.
홍가리비는 도매가로 십 킬로그램 망으로 가져가시면 키로에 오천 원씩 오만 원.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나키로로 가져가시면 키로에 칠천 원씩.
이거 킬로입니까?
일 킬로그램 오백을 담아서 만 원.
일 킬로그램 오백에 만 원.
만 원.
만 원. 일 킬로그램 오백에 홍가리비입니다.
강원도 거. 예.
이거는 일 킬로그램씩 담아놓고 팔천 원 나가요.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
네. 그날그날 시세가 틀리니까 거의 보통 주말에는 가격이 좀 오르니까 만 원 정도 나가고요.
예. 예, 예. 이것도 가격 그 비슷하지, 저번하고?
이게 방금 도미 이 킬로그램짜리 떠놓은 거고요.
예.
이 킬로그램짜리 떠서 두 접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이건 얼마씩 합니까?
네, 지금 회 떠서 이게 한 접시에 이만 오천 원.
도미죠?
네, 도미.
도미. 그 다음에 방어.
참도미. 이게 방어. 예, 방어 아까 칠 점 오 킬로그램짜리 떠놓은 거고요.
예.
이게 한 접시에 오늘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가락수산시장은 제이 주차동 건물 이 층에 있습니다. 찐투어 가락동 수산시장 촬영 끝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